리온이는 언제부터 다시 학교 나온대?
어... 저번에 그 카인이라는 애는 정체가 뭐야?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건데?
사신의 기운이 세상을 휩쓸고 난 다음에 아이기스는 점점 힘이 약해졌어. 결국 큰 위기에 빠지게 됐지. 악마의 후레 사마엘! 레드아이는 아이기스 기지의 내부까지 퍼졌고 지하 감옥에 갇혀있던 귀신들이 풀려나게 됐어. 그러다가 정말 위험한 악귀들마저 탈출해버렸고 지원군이 올 때까지 어떻게든 버텨야 해! 그때 누군가 내게 속삭였어. 안 돼, 이제 더 이상은...
힘이 필요하지?
어? 어?
내 몸을 잠시 빌려주면 클리프 카드에 금지된 힘을 쓰게 해줄게.
뭐, 내 몸을 빌리겠다고? 넌 누구야?
다 죽어가는 주제에 궁금한 것도 많네. 내 이름은 카인이다. 크리프 카드의 힘을 최초로 발견한 위대한 전사지. 망설일 시간이 없어. 정신 차리고 어서 나를 받아들여.
음, 그게 바로 카인이었던 거야. 카인의 힘으로 악귀들을 겨우 막을 수 있었지만 문제는 바로 그 다음부터였어. 그때 이후로 내 힘이 약해지는 순간마다 카인이 다시 깨어나면서 내 몸을 지배하게 돼.
대체 그 녀석은 목적이 뭐지?
아이기스에 남은 옛 문서를 조사해봤지만 카인의 이름은 전혀 찾아볼 수 없었어. 마치 누가 지워버린 것처럼. 하리야, 혹시라도 카인이 다시 깨어나게 되면 조심해야 돼. 믿을 만한 녀석 같진 않거든.